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복음 이십사, 기도 이십사, 전도 이십사의 말씀 속에서 인도하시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이 시간 찬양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이 시간 또한 이천이십삼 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한 해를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라는 말씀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 서밋으로, 기도 서밋으로, 전도 서밋으로 하나님 이 축복을 누리는 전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말씀 믿고 미리 감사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서밋의 여정을 가게 하신 하나님께서 기도로 모든 것을 누리고 기도로 모든 것을 풀어나게 나가게 하옵소서. 서밋 타임을 통해서 응답하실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참소망 교회를 본부화된 교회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저희 교회가 서밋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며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닌 호남과 세계, 후대 복음화하는 교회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일일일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알유티씨 응답의 교회로 또한 차세대 전도운동하는 모델적인 교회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서밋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며 서밋의 자세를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성도님들이 하나님 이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이 들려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이 믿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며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데에 사람의 말씀으로 받는 이 시간이 되지 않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응답을 누리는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송으로 함께하는 군산 참소망교회와 하나님 병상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강단에 세우신 귀한 목사님께 차세대 전도운동의 주역으로 하나님 선두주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보좌의 은혜와 보좌의 권능으로 보좌의 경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그루터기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한없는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저희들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가로막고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을 결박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